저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저는 그 성경 구절을 45년 동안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이 어떤 믿음을 소유했기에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됐을까 늘 궁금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저는 그 궁금증이 해결이 됐어요. 그게 뭐냐면 다윗은 늘 말씀드리지만 학가톤이었어요. 아버지조차도 인정하지 않는 찌질이었단 말이에요. 외적으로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아무리 봐도 내놓을 만한 건덕지가 없는 초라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힘있고 똑똑하고 잘난 형들을 제껴놓고 말째, 마지막 말째라는 말이 학가톤이라는 말이란 말이에요. 모자라고 부족하고 그런 다윗을 하나님이 기름 부어 따로 세우셨다고 해요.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다고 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믿음을 주심으로 그는 그 믿음 하나로 곰과 싸웠고 사자와 싸웠고, 여러분 봐보세요. 곰하고 사자하고 싸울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다윗은 어린 청년이었는데 그는 믿음 하나로 곰과 사자와 싸울 수 있었어요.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이제 결정적인 순간이 왔는데 골리앗이 등장하는 거예요. 자, 골리앗 앞에서 다윗은 사울왕도 모든 장수들도 벌벌 떨고 있을 때 다윗은 믿음 하나로 골리앗 앞에 갔고 믿음 하나로 골리앗을 물맷돌로 이겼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거는 다윗의 생애의 예고편이었습니다. 그 골리앗과 싸워 이긴 다윗의 삶은 승승장구한 게 아니고 그때부터 파란만장한 삶을 살게 됐다 그 말입니다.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질투해서. 그런데 다윗은 그 사울왕이 끈질기게 지겹게 10년 동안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데 여러 번 위기가 왔고 고비가 왔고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을 때도 하나님은 믿음으로 극복하고 이기게 하셨습니다. 근데 다윗도 사람이잖아요. 다윗도 감정을 가지고 있고 다윗도 인간이기에 아무 연고 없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그 사울왕이 야속하기도 하고 밉기도 하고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울 때도 있었어요. 자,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붙잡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끝까지 붙잡았기 때문에, 자, 여러분, 골리앗을 때려 죽인 물맷돌이 다윗 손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지금이라도 그 물맷돌 한 방이면 사울왕을 쓰러뜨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만약에 다윗이 골리앗 앞에 사용했던 그 물맷돌을 사울왕 앞에 던졌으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아, 내 말을 못 알아들으신 것 같아요. 오늘 믿음이 뭐냐를 지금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윗의 얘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내 손에 물맷돌이 있어요. 그런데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물맷돌을 사울왕에게 던지지 않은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뭐냐고 물으시면 오늘 히브리서 11장 1절로 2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하였느니라고 설명합니다. 이 짧은 말씀 속에 네 가지 믿음의 특성을 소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믿음은 거기 주보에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믿음은 첫 번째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자, 바라는 것입니다. 방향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누구를 바라보느냐는 것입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은 사람을 바라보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환경을 바라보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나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사울왕을 바라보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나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다니엘은 원래 이름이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나의 재판관이요, 하나님이 나의 심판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늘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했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산 사람입니다. 근데 포로로 어린 나이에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갔어요. 벨드사살이라 이름을 바꿨어요. 벨드사살이 네 생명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단 한 번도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을 쓰지 않았습니다. 나는 끝까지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뭐가 믿음이냐? 복음을 믿는 것이 믿음인데, 복음이라 하면 기쁜 소식, 가스펠이잖아요. 뭐가 기쁜 소식이냐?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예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내 아버지요, 나의 보호자요, 내 생명의 주인이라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천하에 없는 누구도 죄를 이길 힘이 없고 죄 때문에 죽게 됐고 망하게 됐고 어둠 속에서 영원한 지옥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특별히 불쌍히 여기셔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에게 새 생명을 주셨으니 그것이 영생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시민으로 이 땅에서 살도록 허락해 주신 선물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라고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내 대신 죄값을 지불하시고 죽으시고 나에게 새 생명, 영생을 주셨으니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새 생명을 가진 영생을 소유한 자답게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지금 이 시간에도 나와 여러분에게 여러분들의 외모 껍데기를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마음 중심 속에 담겨있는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너 나 믿니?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나님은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도 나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요구하시고 믿음을 확인하시고 믿음을 점검하기 원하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여러분 스스로 믿음을 점검하시기를 바래요. 자, 첫 번째, 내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예수님을 바라보느냐? 아니면 사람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보고 우리는 오늘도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염려, 걱정, 근심, 불안, 초조에 빠져 있다면 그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방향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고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주요 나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예수 안에 예수님 말씀으로 예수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우습지 않게 보이고 같지 않게 보이고 하찮게 보이고 바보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 내 안에 믿음이 있으니 그 믿음은 나를 이 땅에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떠올려 보세요.
아브라함 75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자녀가 없었습니다. 자녀가 없었다는 말은 희망이 없다 그 말이에요. 소망이 없다 그 말이에요. 살맛 안 난다 그 말이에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것입니다. 너 나 믿니? 너 나 믿으면 너를 지금은 무자하지만 앞으로 하늘의 물결과 바다의 모래알같이 네 후손을 많게 할 뿐만 아니라 네 이름을 창대케 할 것이고 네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너로 하여금 축복의 주인공으로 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아브라함은 믿은 것입니다. 그 약속을 믿고 그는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 가나안 땅을 간 것입니다. 여러 차례 실패하고 실수하고 넘어졌지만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마지막 모리아산에 올라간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올라갈 수 없는 산이 모리아산입니다. 자, 여러분, 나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면 오늘도 우리는 모리아산을 올라갈 수 있어야 정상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말도 안 되는 이삭을 번제물로 바쳐서 모리아산에 올라오라 해도 아브라함은 이삭 걱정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을 읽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믿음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너 모리아산 올라올 수 있는 믿음 있니? 이걸 묻는 거예요. 용서하고 들으세요. 제가 30년 전에 신장 기증할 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지하에서 만 3년을 살고 도저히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제발 나 좀 살려주세요. 그래서 오살리 금식, 아니 안양 갈멜산 금식기도원에 일주일 금식을 하러 갔습니다. 일주일 금식기도하고 있는데 예배 마치고 산에 가서 기도하고 내려오는데 남 모르는 사람이 내 방에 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 지금도 몰라요, 누군지. 근데 그분이 목사래요. 근데 그분이 나더러 나를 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오자마자 나를 쳐다보더니, 목사님, 진짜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진짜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무엇을 제일 기뻐하신지 아세요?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이 한 생명 살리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는데 당신 한 생명 살리고 싶지 않습니까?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안이 벙벙해가지고 그 말이 뭔 말이요? 그랬더니 신장을 기증하면 죽을 사람이 한 명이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걸 나한테 하겠냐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절박했거든요. 근데 그게 내가 바로 금식하다가 응답받은 말씀이 시편 37편 4절로 6절, 나 여호와를 기뻐하라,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준다. 제가 이 말씀을 받았거든요. 아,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 죽을 사람 한 명을 살리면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구나. 저는 그렇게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오케이, 어떻게 하면 돼요? 가서 신장을 기증하는데 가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하산해가지고 집에 왔어요. 집사람이 나한테 물어요. 여보, 응답받고 오셨어요? 예, 응답은 받았는데 고약한 응답을 받았네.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슨 놈 응답이 고약한 응답도 있어요 그래. 근데 사실은 하나님이 죽을 사람 한 명을 살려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데 그 죽을 사람 하나를 살리는 것이 신장을 기증하는 거래. 그래서 나 신장 기증하러 왔어. 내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얼굴이 파래지더니, 여보, 당신은 죽을 때까지 몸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신장을 떼어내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고. 내가 대신 할 테니까 당신은 제발 신장 수술하지 말라고 말리는 거예요. 그때 제가 지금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말을 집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여보, 하나님이 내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지 내 신장을 원하는 게 아니야. 나 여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나 인정받게 해줘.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 올라갈 때 독자 이삭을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원하시는 거였다고. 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게 해줘. 당신이 말리면 못하게 하면 내가 인정받을 수 없잖아. 그러니 여보, 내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모리아산 올라갈 수 있도록 허락해줘. 그리고 설득하고 제가 신장을 기증하러 갔어요.
석 달 동안 조직검사를 여러 번 하고 석 달 동안 내 신장이 맞는 사람을 찾는데 석 달 걸렸어요. 저는 오늘 믿음이 뭐냐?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모리아산을 올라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최후 하시는 말씀이 뭐였어요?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다.
아멘.
이게 믿음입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의 믿음이 모리아산에서 인정받는 믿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믿음은 뭐냐? 가시성이라고 써졌는데 이 눈으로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의 증거라 이랬습니다. 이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있고 볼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천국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봐야만 보이는 것이 예수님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봐야만 보이는 것이 십자가의 비밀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으면 천국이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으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자, 여러분, 저는 바울 얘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똑똑한 사람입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옆에 범접할 수도 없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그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그게 눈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바울이 믿음을 소유했는데 바울이 가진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바로 40에 하나를 감하는 태장을 여러 번 맞았습니다. 그리고 수없이 굶고 매를 맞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사도행전 16장의 빌립보 감옥에서 매를 맞고 손발이 묶이고 지하 감옥에서 바울은 하나님 앞에 예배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찬송했습니다. 바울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사람은 나를 매를 때리고 나를 옥에 가두고 손발을 묶고 나를 꼼짝 못하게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은 역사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눈이 열려서 보았습니다. 눈에 비늘이 벗겨져서 보았습니다. 성경 보는 눈이 열렸고 천국을 보는 눈이 열렸고, 그래서 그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는데 셋째 하늘의 비밀을 보았어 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면 믿음은 우리에게 신령한 영의 눈을 열어주시는데 믿음이 아니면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바울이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억울한 일이 있고 고통을 당해도 바울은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믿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요, 믿음의 눈이 열리면 우리는 천하에 없는 어려움이 와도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믿음을 보신다. 믿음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서의 눈물이라는 글을 읽어보신 적 있나요? 에서가 누구지요? 이삭의 아들이잖아요. 쌍둥이 중에 장남이잖아요. 그런데 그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놓쳐버렸습니다. 장자의 믿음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장자의 믿음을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통한의 눈물을 지금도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잃어버리면, 믿음을 놓쳐버리면 에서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고 지옥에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부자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음을 깨달아 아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이게 확신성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합니다. 실상은 또 선진들이 다 받은 증거라고 얘기합니다. 이 증거와 실상은 다 뭐예요? 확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에는 확신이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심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저는 45년 동안 그 믿음, 그 확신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를 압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45년 동안 어떻게 여기까지 온 줄 아십니까? IMF, 그 어려운 IMF도 믿음으로 견뎠습니다. 사람이 있어서 성도가 많아서 견딘 게 아닙니다. 또 우리 최근 작년까지 코로나 3년 동안 우리는 믿음으로 견딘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이 문을 닫았습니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언약, 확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시기를 바라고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1.1획도 틀리지 않습니다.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사람은 배신을 하고, 사람은 이중인격을 가지고 면전에서는 등 돌리고는 딴소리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이중인격을 쓰지 않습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저는 믿음으로 오늘 여기까지 45년을 달려왔습니다. 앞으로 내가 얼만큼 더 갈지는 몰라요. 그러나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지만 믿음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변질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금 같은 믿음이라고 합니다. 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변해도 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믿음은 모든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습니다. 여러분, 노아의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 야곱의 믿음, 다윗의 믿음, 다니엘의 믿음, 바울의 믿음이 똑같습니다. 오늘 우리 믿음도 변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믿음은 과거, 현재, 미래가 동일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 믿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사, 믿는 자에게 따르는 표적, 이거를 오후 예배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믿음은 흉내낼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절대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치 않는 믿음을 갖고 있는 게 축복입니다. 자, 다시 한번 또요. 나와 여러분은 요즘 TV에 보면 우습지 않는 왕의 DNA라는 말이 자주 나오죠? 그건 좋은 말이 아니에요. 나쁜 말이에요. 근데 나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내 안에 있습니다. 그 믿음은 천지가 변하고 사람들이 다 변해도 끝까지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축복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걸 감사하시기 바래요. 그 믿음을 여러분들이 소유하시고 그 믿음으로 끝까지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을 지키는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